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모컴입니다. 오늘 입고 된 제품은 TGIC의 24인치 모니터 TGIC-M2430A라는 모니터의 전원보드고, 증상은 화면 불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자세한 손상 부위나 고장 부위를 보여드릴게요. 16에 680 capacitor 두 개가 지금 부풀어 있고요. 이쪽 가운데 두 개예요. 그리고 35, 470 capacitor가 두 개가 부풀었습니다. 약간 위쪽에 100V 33도 조금 기미가 있고요. 언제나 하듯이 기본 점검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작업을 할 때 기본 점검부터 해볼게요. 이거는 익숙하게 보는 lipsboard실 텐데 사각형으로 나오는 중소기업 제품들이요. 근데 약간 이쪽에 봐두실 부분이 있습니다. 80V 280mA. 예, 조금 너무 밝은가? 예, 80V 280mA라고 나오죠? 이거는 전에도 말씀드렸었나? 모르겠지만 백라이트 쪽 전원 전압과 전류량을 표시한 겁니다. 저항 모드로 퓨즈를 쟀을 때도 정상이고요. 다이오드 모드로 그냥 눈에 보이는 것부터 빨리 할게요. 1차단 다이오드 FET, 고압 FET 조금 수상한데요. 제가 잘못 찍었을 수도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잘못 찍은 게 맞아요. 이쪽이 그라운드예요. 빨간 봉 지금 있는 위치가 그라운드입니다. 위에 있는 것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0.160V, 0.160V로 동일하고요. 이쪽 쇼트키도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빼먹었던 브릿지 다이오드, 그리고 백라이트 쪽 FET 모두 다 정상입니다. 따라서 이 제품도 capacitor만 교체하면 작업이 끝날 겁니다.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그냥 보이는 전체 전해 capacitor들의 납을 다 먹이고 이쪽 아래쪽 1차단 50V 22마이크로패럿까지 순서대로 그냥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100V 33마이크로패럿은 크기가 작은 100V 33마이크로패럿으로 교체를 하고요. 위에서부터 35, 470, 두 개. 정상적으로 보이는 녀석과 아닌 녀석의 차이가 납니다. 저번에 교체했던, 그러니까 엑사비오 제품이었죠? 그것도 캐패시터가 높이가 높아졌다고 해서, 길이가 길어졌다고 해서 영향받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내부 케이스 안에 잘 들어갔어요. 간섭받는 부분도 없었고요. 살살 달래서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16에 680 첫 번째, 그리고 이거 상태를 보니까 제가 관리를 제대로 못한 티가 나는 거예요. 패턴을 긁어서 압착을 좀 시켜주겠습니다.
미리 잘라주고요. 리드도. 그 다음에 예, 계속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쉬울 것 같았는데 쉽게 가나 했더만 일이 생깁니다. 일부러 영상 시간을 <laughs> 늘리려고 하는 일은 아니니까요. 예, 하나만 남았습니다.
납땜을 하고 기판 청소만 하면 끝날 거예요. 이쪽에 홀이 손상된 쪽도 납을 충분히 먹여주고요. 걸리적거리는 홀 부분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반대 방향 패턴 있는 쪽으로 잘 붙여줬어요. 홀이 손상됐을 때 이렇게 패턴을, 여유 공간이 충분히 있으면 패턴을 긁어서 납땜을 해주는 방법도 있고, 이 홀을 전독성 펜 혹은 전도성 니켈 구리 오버코트 제품으로 패턴을 다시 부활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캐패시터는 다 교체를 했고요. 아마 이제 바로 그 작업을 해야 될 것 같네요. Desolder 건 내부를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TGIC M2430A 화면불 수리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